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사도행전 7장 39절로 53절 말씀 함께 말씀 읽고 그리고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우리 조상들은 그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고 그를 제쳐놓고서 이집트로 돌아가고 싶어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론에게 말하였습니다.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에게 만들어 주십시오. 이집트 땅에서 우리를 이끌어내온 그 모세가 어떻게 되었는지 우리는 도무지 모르겠습니다. 그때 그들은 송아지를 만들어 놓고서 그 우상에게 희생 제물을 바치고 자기들의 손으로 만든 것을 두고 즐거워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서 얼굴을 돌리시고 그들을 내버려 두셔서 하늘의 별들을 섬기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언자들의 책에 기록된 바와 같습니다. 이스라엘 가문아, 너희가 40년 동안 광야에 있을 때 희생물과 제물을 내게 바친 일이 있었느냐? 너희는 몰렉신의 장막과 레판신의 별을 받들었다. 그것들은 너희가 경배하려고 만든 형상들이 아니더냐? 그러므로 나는 너희를 바벨론 저쪽으로 옮겨버리겠다. 우리 조상들이 광야에 살 때 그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분이 지시하신 대로 만든 것인데 모세가 본 모형을 따라 만들었습니다. 우리 조상들의 이 장막을 물려받아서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 앞에 쫓아내신 이방 민족들의 땅을 차지할 때 여호수아와 함께 그것을 그 땅으로 가지고 돌아왔고 다윗 시대까지 물려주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사람이므로 야곱의 집안을 위하여 하나님의 거처를 마련하게 해달라고 간구하였습니다. 그러나 야곱의 집안을 위하여 집을 지은 사람은 솔로몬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극히 높으신 분께서는 사람의 손으로 지은 건물 안에 거하지 않으십니다. 그것은 예언자가 말하기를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다. 너희가 나를 위해서 어떤 집을 지어주겠으며 내가 쉴 만한 곳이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만든 것이 아니냐 한 것과 같습니다. 목이 곧고 마음과 귀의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이여, 당신들은 언제나 성령을 거역하고 있습니다. 당신네 조상들이 한 그대로 당신들도 하고 있습니다. 당신들의 조상들이 박해하지 않은 예언자가 한 사람이라도 있었습니까? 그들은 의인이 올 것을 예언한 사람들을 죽였고 이제 당신들은 그 의인을 배반하고 죽였습니다. 당신들은 천사들이 전하여준 율법을 받기만 하고 지키지는 않았습니다. 아멘. 앉으시겠습니다. 신앙의 혁신을 시도하라 라는 제목입니다. 스데반이 설교한 그 목적이 뭐냐면은요, 유대주의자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을 모르니까 하나님을 알게 하고자 하는 그런 목적이 아니라 그들에게 이 설교를 한 가장 중요한 내용은 신앙이라는 것과 종교 생활이라는 것에 분명한 구별을 짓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 믿는 삶에 있어서의 종교 생활은 신앙생활과는 달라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건지 종교생활을 하는 건지를 명확히 구분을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선교적 삶은 명확하게 신앙생활을 중심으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신앙이 되지 아니하면 선교적 삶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는 신앙은 뭐냐 그러면은 정확히 표현하자면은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인정하는 것이고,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드러내는 것이고, 예수가 그리스도이듯이 우리의 삶이 예수께서 제시하신 내용들을 전적으로 실천하는 삶이 선교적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러므로 종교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다라는 내용 지금 스데반이 제시하면서, 그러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의 신앙이 정확한 복음주의적 신앙이 아님을 스데반은 지금 지적하고, 그래서 복음주의적인 신앙 삶으로 돌아가게 하기 위한 것을 목적으로 이 설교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스데반이 지적하고 있는 유대주의자들의 이 종교 생활, 도대체 왜 그들을 향하여서 복음을 다시금 제시해야만 됐는가 하는 내용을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기로 합니다. 자, 유대주의자들은 하나님에 관하여서 하나님을 향한 고백은 있었지만 실제로 그들은 하나님을 비인격체로 다루었습니다. 유대주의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비인격체로 대우받으셨다는 거예요. 신앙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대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하여 고백할 때 유일하신 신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고백하고, 그들은 자신들이 섬기는 하나님에 대한, 이 야훼 하나님에 대한 자긍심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본문을 쭉 살펴보면은요, 스데반은 유대인들의 신앙을 인정하지 않아요. 물론 사복음서를 보면은 예수님도 유대주의자들의 신앙을 신앙으로 인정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가장 두드러진 이유는 그들은 하나님을 비인격적으로 섬겼다라는 것입니다. 자, 스데반이 지금 쭉 언급하고 있는 내용들, 출애굽기 32장에 기록되어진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대면하고 있는 동안에 뭔가 불안해진 이스라엘 사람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그것을 이스라엘 사람을 이끌어낸 여호와와 동일시했다 하는 내용이죠. 사도행전 7장 39절에서 40절 그 부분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론에게 말하였습니다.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에게 만들어 주십시오. 이집트 땅에서 우리를 이끌어내온 그 모세가 어떻게 되었는지 우리는 도무지 모르겠습니다. 그때 그들은 송아지를 만들어 놓고서 그 우상에게 희생제물을 바치고 자기들의 손으로 만든 것을 두고 즐거워하였습니다. 자, 우리는 이 본문의 내용을 접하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그리고 새로운 신을 자신들의 신으로 그렇게 채택했나 보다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금송아지를 만든 이스라엘 사람들의 의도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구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금송아지를 하나님에 대한 상징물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송아지는 이집트에서 신성하게 여기는 그런 짐승이에요. 한마디로 말하면 초월자에 대한 상징. 오늘날 교회에 대한 상징 뭡니까? 십자가예요. 반드시 십자가를 걸어놓지만은 실제로 그 교회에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발견할 수 없는 교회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다 자신들의 상징을 십자가로 여기고 십자가 목걸이도 하고 다니고 집에다가 십자가 번듯이 걸어놓고 자동차에다 십자가 마크 붙이고 다니고 하지만은, 그러나 그리스도인 삶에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인 그리스도인이 아닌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들의 지도자 모세가 잠시 자리를 떠난 사이에 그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 하나님 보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들에게 정말 하나님이 함께 계신지에 대한 뭔가 불안함, 초조함, 초조감, 그러다 보니까 미래에 대한 불안감까지 이것이 확장되어서 염려의 마음을 뭔가 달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상징화한 금송아지를 만든 거예요. 그런데 이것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이 뭡니까? 42절 말씀. 이것은 우리 같이 읽어봐야 할 중요한 말씀이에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얼굴을 돌리시고 그들을 내버려 두셔서 하늘의 별들을 섬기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언자들의 책에 기록된 것과 같습니다. 출애굽기 32장에는 이런 이스라엘 사람들에 대하여서 하나님이 아주 불쾌하게 여기고 있다는 그런 반응이 기록되어져 있다는 거죠. 사실 이 내용은 출애굽기 32장 7절에 10절에 있는 내용인데요. 우리 같이 이 말씀은 한번 길지만 좀 읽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같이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어서 내려가 보아라. 내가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너의 백성이 타락하였다. 그들은 내가 그들에게 명한 길을 이렇게 빨리 벗어나서 그들 스스로 수송아지 모양을 만들어 놓고서 절하고 제사를 드리며 이스라엘아, 이 신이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너희의 신이다 하고 외치고 있다. 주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나는 이 백성을 살펴보았다. 이 얼마나 고집센 백성이냐. 이제 너는 나를 말리지 말아라. 내가 노하였다. 내가 그들을 쳐서 완전히 없애버리겠다. 그러나 너는 내가 큰 민족으로 만들어 주겠다. 여러분, 하나님이 굉장히 불쾌하게 지금 표현하고 계세요. 저는 이 부분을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을요, 비인격적인 분으로 섬길 때가 있어요. 사회학에서 비인격화라는 그런 용어가 있습니다. impersonalization이라는 그런 용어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사람을 이렇게 보면서 사람을 목적으로 대하지 아니하고 수단으로 만드는 행위예요. 이게 비인격화의 문제가 뭐냐면은요, 관계의 말살이에요. 사실은 관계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으면서 사람을 수단으로 여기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가장을 그냥 인격적인 존재로 여기지 아니하고 돈 벌어오는 사람으로 여겨요. 아내를 인격적으로 다루지 아니하고 집에서 설거지하고 밥하는 부엌대기로 다루어요. 자녀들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하지 아니하고 나의 소유물로 여겨요. 그럴 때 가정에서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까? 어떻게 나한테 그렇게 대할 수 있냐라고. 말로는 아버지, 말로는 아내, 여보, 그리고 내 아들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실제적으로는 관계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고 수단적으로 접근하는 거예요. 관계성의 말살이라는 거죠. 하나님 관계성을 굉장히 중요하게 해서요. 자신과 그리고 피조물 사이에 이 관계가 원만하지 아니할 때 하나님은 굉장히 슬퍼하십니다. 성부, 성자, 성령의 하나님, 인격체 하나님이십니다. 인격의 하나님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접근할 때 그냥 내가 원하는 것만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내가 막 말하면은 하나님이 다 좋아하는 줄 알고 착각하지 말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서 영광 올려드릴 거 영광 올려야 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우리가 따라가고 순종하고 할 때, 그럴 때 이 관계적인 부분이 형성되어지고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향하여서 한없는 은혜를 베푸시는 거예요. 역사를 살펴보면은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에 대하여서 비인격적으로 접근한 예가 굉장히 많아요. 만약에 삼위의 하나님에 대하여 비인격적으로 접근하면 우리는 그것을 이단이라고 합니다. 한 예를 들자 그러면은 성령에 관하여서도요. 성령 하나님은 인격적 하나님이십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 인격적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아리우스라는 사람은 성령을 하나님의 능력 정도로 그렇게 이해했어요. 서치니우스라고 하는 사람은 성령 하나님을 어떤 힘으로 이해했어요. 이게 다 이단적 사상이에요. 오늘날도 성령에 대해서 그와 같이 이해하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막 성령님은 능력 받으라 하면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만드는 뭐 그런 어떤 불 같은 에너지, 체험의 존재, 이러한 것들은 성령 하나님을 인격적인 분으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비인격적인 그 어떠한 것, 다시 말해서 성령 하나님을 어떤 someone이 아니라 something으로 이해하는 거예요. 근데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만 우리가 그렇게 접근할까요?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someone이 아니라 something으로 여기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내가 뭐 필요하면은 착 찾아 나와가지고 하나님 주세요. 그 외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높여드리거나 하나님의 영광 올려드리는 것은 별 관심 없어요.
우리가 왜 하나님이 슬퍼하시는가에 대한 부분을 깊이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스데반이 출애굽기에 있었던 이 내용을 굳이 다시 재언급하는 중요한 이유는 아예 유대인들이요, 자기들은 굉장한 신앙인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 율법을 짤짤짤 암송하고, 우리는 성경에 얘기하고 있는 것들을 다 행위적으로 실천하고 있고, 우리는 십일조도 하고 있고, 우리는 절기도 잘 지키고 있고, 우리는 정말로 신앙인이야. 이러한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스데반은 당신들의 행위는 있지만은 실제적으로 예수가 주인이라는 것, 하나님이 정말로 당신들의 삶을 사랑하고 당신들로부터 영광을 받으시는 그런 인격적 하나님으로 당신들이 섬기지 않았기 때문에 당신들의 신앙생활은 신앙이라고 말할 수 없어. 그것은 단순한 종교 생활에 불과하고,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이 유대인들에게 기분 나쁘게 들렸던 거예요. 종종 여러분, 제 설교가 여러분에게 기분 나쁘게 들리면 죄송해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설교할 자격도 없어요. 하지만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리는 이유는 성경의 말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하나님 기분 나쁘게 만드는 분들 몇 분 계세요. 죄송해요. 이런 말씀 드려서. 그게 뭐 저일 수도 있습니다. 그게 또 여러분 중에 한 분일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기분 나쁘게 만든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굉장히 기쁘게 만들고 있고 내가 하나님께 늘 영광을 돌려드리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럴 때 스데반의 설교는 그들에게 칼같이 다가왔고 그것을 반성하고, 아, 내가 정말로 종교생활하고 있지 실제로 신앙생활하고 있는 것은 아니지 라고 받아들였으면 그들에게는 이제 정말 하나님의 깊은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이지만은 그들은요, 이 스데반의 설교를 듣고 이를 갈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다 내일 이제 같이 묵상할 내용은 스데반을 향해 돌을 내 던진 거예요. 스데반은 돌 맞을 각오를 하고 아마 이 설교를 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어저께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나도 돌 맞을 각오하고 해야지. 두 번째, 신앙과 종교 생활의 차이, 스데반이 밝히고 있는 내용은 뭐냐면 성장하지 않은 영성이라는 거예요. 저는 이 부분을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진짜 신앙은 성장합니다. 성장해요. 성장하지 아니하고 뭐 20년 전 신앙이나 지금 신앙이나 하나도 바뀐 게 없다 그러면은 실제로 우리는 신앙생활한 게 아닙니다. 우리는 종교생활한 거예요. 자, 오늘 스데반이 설교한 내용을 잘 살펴보면 유대인들이 가장 자랑스럽게 여기는 유대인의 긍지를 지금 스데반이 언급합니다. 그게 뭐냐면 성전이에요.
성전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자부심 그 자체였다라는 거예요. 성전이 바로 하나님이 거하시는 장소이기 때문이에요. 성전이 귀한 것은 그곳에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받으며 자신의 죄성을 다시 재발견하고 자신에게 부여된 사명을 따라 사는 삶에 대한 헌신의 자리가 되기 때문에 성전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나 이런 행위가 하나도 없는 성전은 사실 성전으로서의 의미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문제가 뭐였냐, 유대인들의 문제가 뭐였냐면 성전을 자신들이 지었다라는 긍지, 그리고 성전이 예루살렘에만 있다라는 자부심, 그것은 있었지만 그러나 성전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새롭게 되어지는 모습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스데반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토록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예루살렘 성전에 대하여서 언급합니다. 46절에서 47절 내용이 바로 그 내용이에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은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사람이므로 야곱의 집안을 위하여 하나님의 거처를 마련하게 해달라고 간구하였습니다. 그러나 야곱의 집안을 위하여 집을 지은 사람은 솔로몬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게 됐다는 것은 영광스러운 일이에요. 이에 감격했던 다윗은 성전을 짓게 해달라고 간절히 구했죠. 그리고 그의 아들인 솔로몬은 정말 아름답고 거룩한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스데반은 그 성전을 뭐라고 언급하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언급하는 그대로 언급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거처, the place of God, 하나님의 거처라고 말하고 있어요. 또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성전을 향해서 하나님의 집이라고 얘기합니다. House of God, 뭐 아름다운 그런 표현이에요. 하지만 스데반이 이 부분을 언급한 것은 성전 건축을 지칭하고자 함이 아니에요. 성전의 참 의미를 설명하고자 하는 거예요. 성전이 어떤 곳이냐? The place of God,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 하나님의 집. 신약 성경은 현대 성전은 바로 우리가 된다고 얘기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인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된다고 얘기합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는가. 저와 여러분은 예수를 영접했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사도행전 7장 48절로 49절 스데반이 지적하는 내용입니다. 우리 큰 소리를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지극히 높으신 분께서는 사람의 손으로 지은 건물 안에 거하지 않으십니다. 그것은 예언자가 말하기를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다. 너희가 나를 위하여 어떤 집을 지어주겠으며 내가 쉴 만한 곳이 어디겠느냐. 스데반이 무슨 말을 하고자 함일까요? 스데반은 이사야서에 있는 내용을 언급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성전에 가두어 놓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성전에만 갇히실 그런 분이 아니다. 하나님은 그의 택하신 백성들을 통하여서 섬김을 받아야 된다. 근데 하나님은 섬김을 받되 우아하게 섬김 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느 때 섬김을 받아도 기분이 좋습니까? 나를 정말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겨줄 때 기쁨이 되어지는 거잖아요. 근데 분명히 섬기는 것 같기는 한데 그냥 형식적으로 섬기는 그 모습이 있을 때 우리는 차라리 그리하지 않는 게 훨씬 좋을 뻔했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 향하여 가지셨던 마음이 그거예요. 분명히 섬기는 듯 하지만은 실제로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하나님에 대한 존경과 하나님에 대한 그런 경배의 마음 없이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유대인들. 아마도 그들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도할 때면 이렇게 말했는지 모르겠어요. 우리가요, 하나님 당신을 위하여 이렇게 아름다운 성전을 지어 드렸잖아요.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 우리 때문에 복받은 줄 아세요? 그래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지금 부탁하는 거 다 들어주셔야 해요. 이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하여서 들으셨던 내용일 수 있어요. 스데반은 이러한 부분들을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창세기 7장 51절에 이런 표현을 합니다. 창세기 7장 51절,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이요, 당신들은 언제나 성령을 거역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조상들이 한 그대로 당신들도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가 아니고 사도행전입니다. 그러니까 영성 부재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지금 스데반이 던지는 진심의 충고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이 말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분노를 촉진시키죠. 기분 나빠요. 그때부터 마음이 부글부글 끓어오릅니다. 사실 스데반을 통하여 한 이 내용은 유대주의자들을 향하여서 한 성령의 음성인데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아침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인지 종교생활을 하고 있는 것인지에 대한 깊이 있는 고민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이루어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이렇게 결론 지으려 합니다. 혹시 우리는 하나님을 내가 원하는 프레임 안에 가두어 놓은 것은 아닌가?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만 들어줘야 할 뿐이 하나님. 내가 십일조를 이만큼 하면은 그 드린 십일조의 10배는 불려서 나에게 갚아줘야 할 분이 하나님. 무조건 내 삶 속에 축복을 주시기를 주셔야 할 분이 하나님. 혹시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는 그런 분으로만 하나님을 이렇게 우리가 여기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섬겨야 할 대상입니다. 하나님은 인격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진짜 신앙은 인격과 인격이 만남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인격체로 인정해 주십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자유의지도 주셨고 때때로 우리가 고집 쓰면은 하나님은 때로 침묵하기도 하세요. 물론 하나님 원하시는 우리의 삶이 있지만 우리가 너무 고집 부리면요, 그래 네가 원하는 대로 해보아라. 그러나 훗날 네가 깨닫게 될 것이지. 하나님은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우해 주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우해 주듯 우리도 하나님을 향하여 인격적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신앙은 영성으로 세워지는 거예요. 신앙은 영성으로 세워지게, 그러므로 신앙인은 영성의 개발에 힘을 써야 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묵상한 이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제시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이 아침에 중요한 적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이 이 선교적 삶을 위한 캠페인 14째 날에 함께 적용해야 할 내용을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하나님을 알아가는 최선은 말씀을 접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작정한 성경 읽기에 힘쓰십시오. 여러분, 성경 3장씩 쭉 읽어나가는 가운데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성경이 우리에게 제시하여 주세요. 계속 읽고 계십니까? 성경 3장씩? 대답이 없는 거 보니까 안 읽고 계시네요. 오늘부터 읽으세요. 안 읽으셨으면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과거는 다 잊어버리시고 오늘부터, 지금까지 읽은 게 없으니까 다 읽으려고 하니까 부담되어져서 그래서 또 역시 못 읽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안 읽었으면 괜찮아요. 하나님 다 이해하실 겁니다. 오늘부터 하루 3장씩 꼭 읽으십시오. 영성은 가만히 앉아서 개발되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진행되어지는 프로그램 되게 많아요. 참여한 분은 굉장히 적어요. 양육 훈련 그냥 만들어 놓은 게 아닙니다. 어떤 분은 양육 훈련 그냥 오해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양육 훈련에 적극 참여하십시오. 커피 브레이크도 있고 또 큐티 나눔방도 있고, 아직 제자훈련 받지 아니하신 분은 제자훈련 참여하시고, 성장반 한 번도 해보지 아니하신 분 있으면은 성장반에 참여하시고, 이렇게 하셔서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영성을 개발하는 일에 힘쓰시기 바랍니다.